청와대 기자회견 하는 거 보니까 답변하기 쉬운 것들만 잘 물어주시던데요. 이렇게 어려운 걸 한꺼번에 많이 물으시네요. 야권 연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모두 발언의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전당대회에서 제가 대표 경선에 나섰을 때 공약이 야권의 재구성이 필요하게 된다면 민주당이 나서서 주도하겠다, 이렇게 당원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정치 혁신을 가지고 경쟁하고 있는 때입니다. 가령요, 제가 경쟁적 동지관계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기초지방선거에서의 정당공천 폐지나 지난 대선 의혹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 도입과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동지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치혁신, 이 새로운 정치에 대해서는 선의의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 또는 우리 지지자들의 뜻을 잘 살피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양측의 경쟁이 결과적으로 새누리당에게 어부지리를 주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다른 분들도 그것을 원하지는 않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얼마나 변하는 모습을 국민들께 보여드리는데 성공하느냐에 우리 지방선거의 결과가 달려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낡은 사고와 행동 양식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국민의 명령에 순종하는 변화를 보일 때, 그리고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제대로 챙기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가 지방선거에서의 승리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말씀드린 대로 당 내외를 통해서 최적, 최강의 인물을 내세운다면 아마 승리의 기대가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야당 대표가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해서 칭찬만 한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그 박근혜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 내용에 너무나 제가 크게 놀랐기 때문에 그 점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당을 지지하시는 많은 분들은 김한길이가 너무 강경한 것에 모자란 것이 아니냐, 덜 강경한 것이 아니냐 하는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저는 마땅한 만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